안녕하십니까, 불꽃단타입니다. 오늘 어려웠죠? 정말 힘들었습니다. 다행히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장중에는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. 네, 화도 나고 욕도 나고. 어쩌면 이렇게 움직임이 이렇습니까? 갈 듯 갈 듯 하다가 밀리고 수익을 줄 듯 줄 듯 하다가 또 하락하고 수익을 줄 수 있는 선까지 올라오지 않는 거예요. 너무 힘들었습니다. 다행히 끝 무렵에 상승을 해줘서 수익인데 그렇지 않았으면 큰 손실이 날 뻔했습니다. 저희 수익과 손실 보겠습니다. 네, 성광밴드 네, 초반에 좋았죠. 네, 그 다음에 선익시스템 이때 후반에 당겨져서 수익이 났습니다. 상신이디피 이 종목도 마찬가지. 네, 두 종목 때문에 수익이군요. 그렇지 않았으면 큰 손실일 뻔했습니다. 네, 수고하셨고요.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